와우. 하고 오뎅을 추가했어요. 치즈 한 번 추가했는데 엄청 많네요. 로제 떡볶이고요. 이렇게 치즈 추가하고 오뎅을 추가했어요. 치즈 한 번 추가했는데 엄청 많네요. 제가 엽기 떡볶이 매운맛도 잘 못 먹어서, 아, 순한 맛도 잘 못 먹기 때문에 오리지널 말고 순한 맛을 시켰는데요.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맛있어. 음. 오, 맵지 않아갖고 엄청 맛있어요. 다른 분들은 이제 중국 당면을 많이 주문하셨던데 전 중국 당면을 먹어본 적 없어서 주문하지 않았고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로제 파스타 너무 좋아해가지고. 음! 음! 음, 맛있는데? 음. 맵지 않고 엄청 맛있어요. 음. 로제 떡볶이 제가 순한 맛을 시켰는데요. 치즈 추가 한번 하고 오뎅을 좋아해서 오뎅을 추가했어요. 양념 소스는 맵지 않아서 남녀노소 다 드실 수 있을 것 같고, 예전에 엽기떡볶이 먹을 때 아빠한테 드리니까 아빠가 이런 막 고문하는 떡볶이를 왜 먹냐고 그러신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 그리고 매운 거 잘 먹어도 엽떡은 많이 자극적이잖아요. 그런 분들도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국물 먹어볼게요. 굉장히 고품격의 맛이 나요. 되게 크리미하고 부드럽고 아주 맛있습니다. 떡볶이 사운드를 제대로 들려드릴게요. 먹는. 오, 진짜 조금.
요즘 로제 관련된 제품들이 엄청 잘 판매가 되잖아요. 두찜에 로제 떡볶이도 있고 로제 파스타도 있고, 뭐 다른 로제 파스타는 판매하는 것도 많은데 다른 떡볶이집은 제가 로제를 안 먹어봐가지고 모르겠지만 완전 물건이에요. 엽떡이 다시 또 원래도 일 위지만 이 로제 떡볶이 드시고 나서 많은 분들이 다시 또 다른 떡볶이를 찾다가 로제 떡볶이인 엽기 떡볶이로 돌아가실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요. 음. 아, 저는 이게 엽기 떡볶이 어플로 주문을 하면은 훨씬 더 저렴하고 방문 판매하면 칠천 원 할인된다고 하니까 가까운 지점에 계신 분들은 방문하셔서 오프라인으로 이제 구매하셔서 가도 저렴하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세트로 다 해서 이만 천 원이었거든요. 여러분은 엽기 떡볶이에 대해 어떤 추억을 갖고 계신가요? 한때 엽기 떡볶이에 진짜 미쳐있던 사람이었어요. 친구들이 엽기 떡볶이 먹자 하면은 야근하고도 친구 집 가고 친한 언니네 집에 택시 타고 가고, 제가 택시 잘 안... 근데 큰일 났다 이제. 너무 맛있어. 음, 너무 맛있어. 엽떡의 장점과 매콤함. <clears throat> 아, 이제 치즈가 가시니까 분명 순한 맛을 시켰는데 되게 매워요. 예전에는 매운 걸 잘 먹었는데 이제 못 먹더라고요, 잘. 떡도 맛있지만 저는 오뎅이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오뎅 추가 추천합니다, 여러분. 치즈는 이 지점이 되게 많이 주셨어요. 한 번 추가했는데 정말 많이 주셨다. 음.
떡볶이를 여자들의 소울푸드라고 하고 제육이랑 돈가스를 남자들의 소울푸드라고 하잖아요. 떡볶이는 왜 먹어도 먹어도 맛있는 걸까요? 혼자 먹기엔 양이 엄청 많긴 많아요. 원래 엽떡은 매워서 소시지를 찾게 되는데 로제 떡볶이는 안 매우니까 소시지를 지금 발견했어요. 음. 로제 떡볶이 총평을 말씀드릴게요. 저는 치즈 추가, 그리고 오뎅 추가, 배달비 포함 이만 천 원에 주문을 했고요. 배달의 민족에서 주문을 했어요. 지금 삼월 팔일까지 이벤트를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삼월 팔일부터 십사일까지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엽떡떡볶이 어플을 설치하셔가지고 네이버 로그인이나 카카오 로그인이 되더라고요. 가입해서 주문하시면 사천 원 할인이 되고 방문 포장시는 칠천 원 할인 되니까 여러분들 기호에 맞게 이 할인 기간 내에 한번 드셔보시고 정하셔도 될 것 같고, 할인 기간 뒤에 알게 되더라도 충분히 함께 먹을 만한 맛있는 떡볶이에요. 근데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clears throat> 나눠 먹을 때 주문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가 총평입니다. 네, 그럼 저는 이만 안녕! 안녕!